2023년 우리 명가 우리 가족 건강하게 지내심을 감사합니다.
세렌이 100을 잘 끝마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히 지내다가 교회에 잘 나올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1년 동안 학교 생활을 잘 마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상황 속에서 잘 이겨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지수네 명가 함께 모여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매일매일 묵상으로 우리 반 아이들과 말씀을 나누게 하셔서 하나님과 좀 더 가까이 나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순간순간 기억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시작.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복을 받고 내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신명기 6장 1절에서 3절 말씀. 아멘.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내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차렷 인사.